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복을 주는 남자 강윤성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에서 가장 핫한 오송 이산단 바이오폴리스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이산단이 정말 좋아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산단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가장 잘 지어진 건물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서 있는 곳은 오송읍 봉산리 1127번지 물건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사거리 대도로변 코너에 있는 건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도에 한번 표시해드리면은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라인이 파라곤 2차부터 상업지역 그리고 로데오 라인으로 형성되는 이 라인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됩니다. 위치가 얼마나 좋은지 이 건물은 건물이 짓기 전에 골조 상태일 때부터 1층 상가가 임대가 완료가 된 건물입니다. 네, 제가 임대가 완료가 됐다고 설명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상가를 운영하고 싶으시다면은 연락 주시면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오송읍 봉산리 1127번지, 대지면적 248.7제곱미터, 연면적은 448.28제곱미터로 들어가고요. 1층 32평 상가, 2층과 3층, 4층 주거용 6가구를 포함하여서 주차는 총 5대로 진행이 되는 건물입니다. 네, 지금 건물로 한번 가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1층 상가부터 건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1층 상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히든 기둥에 히든 바 시공을 해서 건물이 통유리처럼 보여지는 정말 멋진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레이 색상의 타일로 시공을 하였고요. 호소아리까지 시공을 하여서 굉장히 정돈이 잘 된 그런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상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지금 역전할머니 맥주가 들어있는데요. 역전할머니 맥주가 지금 이 로데오 라인 상권으로 30평대의 상가 들어갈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 건물로 들어왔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부동산 역시 바닥 권리금을 받고 이번에 이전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22평의 상가 월세가 350만 원에 임대가 완료되었고요. 지금 저희 건물 같은 경우는 세를 공사할 때 조금 너무 저렴하게 놓으셔가지고 32평에 380만 원에 지금 임대가 나간 상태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장사를 하고 추후에 권리금을 받고 넘기신다면은 1층 상가에서 월세가 450만 원까지 충분히 가능한 상태입니다. 1층 상가 보시면 지금 이쪽은 샤시 공사 중이고 현재 이쪽은 비워놓은 공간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평이 초과되는 상가를 시공할 때는 주차 한 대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20평 이하로 상가를 하나 뽑고요. 20평 이하로 상가를 증축하게 되면은 주차 추가가 없기 때문에 이런 넓은 상가를 가져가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여기 한번 여러분들 제가 이 건물 이전 영상도 건물 사실 분께서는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 여기는 콘크리트 타설을 해서 골조가 나온 이후에 샤시를 먼저 시공하였고요. 샤시를 시공한 다음에 방수 처리가 진행이 되고 그 이후에 단열재 시공을 하였습니다. 지금 1층에서 보셨을 때요, 여러분 일체 타설을 하게 되면은 단열재에 콘크리트 물이 이렇게 들어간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 보시면은 후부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 외장 마감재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일로, 롱 브릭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코너 역시 코너석으로 전부 이렇게 시공을 깔끔하게 해 놓았습니다. 네, 주차는 이쪽으로 3대가 들어가고 추후에는 이 앞으로 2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2층에 임대세대 3개, 3층에 임대세대 2개, 그리고 주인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물의 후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라운 색상에 지금 유리가 끼어져 있고요. 계단 역시 연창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이 건물의 임대세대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3면이 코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임대세대 지금 계단실만 이렇게 채광이 안 나오며 채광이 나오지 않는 쪽은 거의 화장실 공간 또는 작은 방 공간으로 빼놓았기 때문에 지금 세입자분들께서 벌써 부동산에서 임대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건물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레이 색상, 밝은 그레이 색상의 타일로 마감을 해 놓았는데요. 건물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1층 역시 층고가 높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CCTV 같은 경우는 8개의 채널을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네. 여기 보셨을 때 저는 이 타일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게 뭐냐면, 제가 건축 컨설팅 매매를 진행해 드리면서 건물 관리까지 계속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코팅이 되어 있는 타일은 청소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무늬가 들어있지만 굉장히 맨질맨질한 느낌이고요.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 좀 매트한 소재로 들어가 있다면은 이제 청소하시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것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세입자 세대 들어왔는데요. 투룸 공간입니다. 여기 보셨을 때 신발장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와 있고요. 네, 두 분이서 거주하셨을 때 충분한 수납 공간 가지고 있고 삼연동 중문 시공하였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대도로변에 보여지는 공간이고요. 지금 이 건물의 세입자 세대 같은 경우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하였고요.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매립 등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세입자분들께서 어떠한 가구를 가지고 들어오셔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이 우드 템바와 아래쪽에는 콘크리트 색상으로 되어져 있는 데코타일 시공을 하였고요. 벽지 또한 이염에 강하며 추후에 AS 교체를 했을 때 단종되지 않은 제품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네, 이쪽 공간은 방 공간입니다. 여기도 역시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화장실 공간입니다. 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사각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이쪽에는 샤워 공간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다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two bay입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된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이 코너 부분에 신발장 아직 시공이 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 내부 마감 공사 진행 중인데요. 지금 two bay 공간 역시 언밸런스 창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지금은 아트 월 쪽에 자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침대, 그 TV wall을 반대쪽으로 이제 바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two bay 주방 굉장히 널찍하게 잘 들어있고요. 네, 화이트 톤으로 매트 화이트 제품으로 들어가서 굉장히 깔끔한 주방을 연출하였습니다. 화장실 역시 널찍하게 잘 들어있고요. Two bay 방 공간입니다. Two bay 같은 경우는 보증금 500에 65만원 또는 1000에 63만원 정도의 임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주인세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주인세대 보셨을 때 이 왼쪽 편과 오른편으로는 당연히 현관에 있는 신발장 공간이 들어있고요. 네, 신발장 공간은 매트 화이트 색상의 푸시 타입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차키 같은 거 간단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들어있고요. 네, 이 왼쪽 편으로는 옵션 품목으로 스타일러가 제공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마감이 아직 덜 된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최종 마감 실리콘 코킹 같은 것 작업들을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에 여러분들께서 방문하셨을 때는 다 잡혀 있을 것입니다. 네, 내부로 한번 들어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유튜브에서 보셨던 이 청주권 건물들과는 조금 많이 다르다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네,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내부 인테리어를 가져가는 건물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그네틱 조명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매립 등으로 조도를 맞춰 놓은 상황입니다. 보이시는 벽면 같은 경우는 벽지 아니고요. 여러분들 페인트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 수입 도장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여러분들께서 다른 곳에서 보셨던 집처럼 잠깐 거주하는데 바로 크랙이 난다 이런 것들이 시공이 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세심한 공법을 사용해서 목공 작업할 때부터 진행이 잘 된 건물이고요. 어떻게 진행했는지는 제가 영상에서는 얘기하기가 그렇네요. 노하우라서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셨을 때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정갈한 느낌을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느낌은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가구를 내가 가지고 이 집을 이사를 들어오시더라도 정말 모든 것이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앞쪽으로는 600에 1200가 타일을 시공을 해 놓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는 필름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서 보시면은 도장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네, 거실 공간 이렇게 들어 있고요. 지금 세 가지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이유는 이 바닥 역시 지금 광폭 마루로 시공을 해 놓았기 때문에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 보여드렸고 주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뒤쪽으로는 주방이 공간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건물의 코너면을 살려서 주방 공간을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한샘의 캐시미어 색상으로 주방이 들어갔고요. 상판은 오로라 색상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6인용 식탁 또는 4인용 식탁을 딱 놓으시고 공간 사람이 의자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비스포크나 오브제, 냉장고 3개 들어갈 수 있도록 시공해 놓았고요. 광파 오븐, 인덕션, 식기세척기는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역시 보일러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그리고 다양한 주방에서 필요하신 제품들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요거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데 여러분들 이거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하이샤시로 되어져 있는 다용도실 문이에요. 유튜브나 이런 데서 고급 인테리어 여러분들 많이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싱크대 장 소재로, 네, 이 싱크대 장 소재로 다용도실 문을 해서 예쁘게 해놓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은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갈 거고요. 단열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다용도실에는 하이샤시 터닝 도어 또는 하이샤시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시는 것이 좋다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 네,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화장실과 방 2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화장실을 보시면은, 네, 화장실 공간, 샤워부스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공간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화장실의 문선 같은 경우는 합판으로 시공을 해 놓아서 이제 습에 굉장히 강할 수 있도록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작은 방 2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 공간 들어가면은 아까 보셨던 우리 건물의 뒤편이죠. 뒤쪽 코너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역시 채광이 잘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붙박이 시공은 되어 있지 않은데 붙박이를 만약에 시공을 원하시면은 외부가 아닌 내쪽 벽 이쪽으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방이 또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이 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인 뭐 주인 세대의 방 정도, 주인 세대의 안방 크기라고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길쭉한 창으로 언밸런스로 해 놓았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지는 채광이 굉장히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역시 붙박이장 시공해 놓았고요. 위쪽으로는 수납, 이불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또 공간을 활용해 놓았습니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20대 정도에 접어드는 중고등학생 자녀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구조죠. 집에 들어왔을 때 안방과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제 밤 늦게 왔다 갔다 하시는 자녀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구조입니다. 이쪽으로는 올라가시면은 옥탑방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저는 안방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깔끔하게 안방 역시 모노톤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침대 헤드월을 짜드렸고요. 텐바 무늬와 아래쪽에 침대 헤드 조명까지 집어넣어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테라조 느낌의 화장실로 시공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샤워 부스 굉장히 널찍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옥탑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재가 굉장히 두꺼워서 여러분들께서 오셨을 때 아, 이 계단 굉장히 잘 짰다라는 느낌 바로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계단의 폭이 1200입니다, 여러분들. 1.2m. 지금 여기 보이시는 창은 아까 건물 외관에서 보셨던 계단 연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내부 계단을 따로 만들어서 공간을 없애버린 것이 아니라 주인 세대 1층, 우리 건물의 1층부터 옥상까지 올라가는 복도 계단을 건물의 내부 계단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폭이 1.2m로 굉장히 넓다 보니까 계단을 오갈 때 굉장히 안전하게 좁은 계단에서 손잡이도 없는 좁은 계단을 활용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고 통행감이 훌륭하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계단 탑 부분, 계단 가장 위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여기는 옥탑입니다.
이 옥탑 안쪽으로 수납 공간을 시공해 놓았습니다. 지금 제 키가 178 정도 되는데요. 지금 제 머리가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여기 지금 요 정도에서 제 머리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굉장히 널널해서 여기서 한 분 정도 거주하실 수 있는 충분한 크기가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옥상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수도 같은 경우는 안쪽에다가 수도 밸브를 해 놓았기 때문에 겨울철에 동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건물 밖으로 나와봤을 때 에어컨 실외기 전부 옥상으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오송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건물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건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건물 잘 보셨나요? 네, 오늘 보여드린 이 건물은 오송 이산단 바이오폴리스에 위치하며 청주에서 가장 인기가 있고 핫한 지역입니다. 많은 세입자분들께서 찾아주고 계시고요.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아파트 11,000세대, 지금 한 6,000세대 정도 입주가 진행하고 있는 상태이고, 정말 방이 없어서 빨리 준공을 내달라고 부동산들에서 찾아오는 그런 정말 좋은 곳에 좋은 입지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정말 잘 지어진 건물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물입니다. 네, 우리 건물 간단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 매매금액 22억, 융자금액은 10억 5천, 금리 같은 경우는 5.5%입니다. 지금 제가 3룸 1억 4천에 전세를 놓으시면 원룸은 300에 55만원, 투베이는 65만원, 투룸은 75만원을 받았을 때, 네, 실구입자금 같은 경우는 8억 8,200만원으로 들어가서 한 달에 308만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상태인데 만약 여러분들께서 투베이 또는 원룸의 전세를 놓으신다면은 7억 후반대의 실투자금이 들어가게 되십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3개 이상, 3개 정도의 전세를 놓아야지 내가 구매를 하겠다 하신다면요, 현재 그렇게 전세를 놓기는 임차인분들께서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건물을 가져가셨을 때 조금 어렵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 이 건물이 절충이 여러분들 2억이 된다면 굉장히 좋겠죠. 네, 지금 이 인근에 여러분들 이 건물을 사실 때 정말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큰 소비이기 때문에 제가 이 건물 바로 이전에 올려놓은 건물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건물 제가 만약에 네고를 20억까지 한다? 그럼 현재 주변에 21억에 팔린 건물도 있고요. 그리고 21억에 매매가 나와 있는 건물도 있고, 현재 시공 중이며 23억에 매매가 나올 예정인 건물들도 있고, 정말 좋은 금액이라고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20억의 매매가 진행이 된다면 실구입 자금은 여러분 3룸 전세 하나만 놓으셨을 때도 6억 후반이기 때문에 원룸 전세 하나를 놓는다 6억 초반에 정말 훌륭한 건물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커다란 기회를 얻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에 건물이 지어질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토지는 유일하죠, 여러분들. 증가되지 않는 부증성을 가지고 있고 움직이지 않는 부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토지는 유일하다는 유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사거리 코너변에 못 지어진 건물도 있죠. 그 건물 부시고 새로 진다면 너무나 비싸지 않습니까? 애초에 좋은 이 땅에 정말 잘 지어진 건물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커다란 기회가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상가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운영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1층 상가 월세 440에서 450만원 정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벌써부터 바닥권리금이 형성된 그런 상가라는 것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 건물은 네, 이제 곧 준공이 진행이 되는 건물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바로 구매를 해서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좋은 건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서 저 역시 너무 기쁘고 안전하게 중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여러분들 제가 정말 이 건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대복을 주는 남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커다란 행운 받으시는 하루 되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